예를 들어서 의상을 조금 내추럴하게 입을 때는 메이크업에다 포인트를 두고요. 옷을 수수하게 입을 때는 음, 립스틱을 좀 빨간색을 바른다든지, 옷을 좀 강하게 입었을 때는 메이크업을 좀 내추럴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연출을 해서 몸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옷이 심심할 때는 목걸이 정도 하나 그래도 그렇게 과하게 하진 않는 편인 것 같아요. 뷰티 아이템이요? 음, 일단 모자.
모자?
네.
음,
어딜 갈 때 항상 스타일을 조금 변신할 수 있을 때 가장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선글라스. 저는 선글라스가 필수품이거든요.
저,
언제부턴가 이 선글라스를 안 쓰면 약간 불안하고, 사실 이렇게 좀 민낯으로 다닌다는 게 조금 남들은 아무렇지도 않은데 제가 조금 어, 왠지 좀 낯뜨겁고 그래서 항상 선글라스를 가지고 다니고요. 그리고 고가의 화장품이라고 해서 무조건 쓰는 거는 안 좋잖아요. 근데 저는 좀 물론 뭐 많은 사람들이 그러겠지만 촉촉함이 오래 유지되는 화장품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발랐을 때 바로 흡수되는 거는 제가 좀 피부가 건조한 편이어서 그런지 좀 그런 건 소용이 없는 것 같고요. 저는 좀 여러 개 덧바르는 편이거든요. 요즘은 힐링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. 네, 그리고 또 자연, 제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자, 자연과 조금 가까워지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, 예전엔 등산을 그렇게 싫어했었어요.
예전에는 뭐셨나요? 어, 정말요?
근데 지금은 좀 등산도 자주 가려고 하고 있고요. 그런 게 하고 싶고, 또 이렇게 자연을 막 구경하고 바람 쐬고 하는 게 언제부턴가 좋아지더라고요.
음,
그래서 요즘에는 그런 게 좀 관심 많아지고, 혹시 절 할 때 기도하는 거 아세요?
네,
그거 예전에 주변에서 막 추천했었는데 그때는 관심이 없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그거 하게 되면 좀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래서 요즘은 약간 그런 쪽에 관심이 많이 가고 있어요.
네. 음, 명상 뭐 이런 쪽이요.
네.
아.
네, 안녕하세요. 한은정입니다. 어, 지금까지 어, 저와 같이 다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 좋은 작품을 통해서 어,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